찬송가 사백이십사 장. 아버지여 나의 맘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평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남인주 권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아침부터 오후까지 예배드릴 수 있는 건강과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시는 주님, 병상에 있는 자들에게는 위로와 회복을, 외로움 속에 있는 자들에게는 주님의 따스한 손길을 허락하시어 우리 강변 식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이 임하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추수의 계절을 맞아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씨앗을 뿌리고 거두는 농부의 수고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땀과 눈물로서 은혜의 열매를 맺게 하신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여전히 부족했습니다. 감사해야 할 자리에서 불평했고 믿음으로 순종하기보다 내 생각을 앞세웠음을 고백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용서하옵소서.
감사로 다시 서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시옵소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옵소서. 오늘 강단에 세우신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지친 심령들이 새 힘을 얻어 어지러운 세상 속에 살아갈 때 우리 교회가 빛과 소금으로 소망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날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팔 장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에 아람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하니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어라. 하사엘이 그를 맞이하러 갈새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 가지고 낙타 사십 마리에 싣고 나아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의 아들 아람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그가 부끄러워하기까지 그의 얼굴을 쏘아 보다가 우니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하는지라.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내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맺히며 아이 밴 부녀를 가르리라 하니 하사엘이 이르되 당신의 개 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이런 큰 일을 행하오리까 하더라. 엘리사가 대답하되 여호와께서 내가 아람왕이 될 것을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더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가서 그의 주인에게 나아가니 왕이 그에게 묻되 엘리사가 내게 무슨 말을 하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가 내게 이르기를 왕이 반드시 살아나시리다 하더이다 하더라. 그 이튿날에 하사엘이 이불을 물에 적시어 왕의 얼굴에 덮으매 왕이 죽은지라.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이 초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첫, 첫, 처음 먹은 마음이라, 처음 가진 마음이라, 뭐 사전은 그렇게 뜻을 풀이합니다. 어, 뭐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저 처음에 가지는 마음이 있잖아요. 각오를 한다든지, 어, 결심을 한다든지 뭐. 그런데 이것이 참 꾸준하게 유지되는 것이 어, 쉽지 않다 하는 걸 우리가 살아오면서 뭐 개인적으로든 아니면 어떤 관계 속에서든 많이 어, 경험하고 또 내 스스로도 또 어, 이용하기도 하고 당하기도 하고 이렇게 우리가 어, 살아지는 것이 어, 사람인데, 어, 보통 이 사람 관계에서 이 초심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돼요. 음, 뭐 처음에 만날 때는 다 좋지요. 다 좋은데 뭐 만나서 관계를 하다 보면 예, 서로 간에 좀 불편한 일들이 생기고, 이 불편한 것이 이제 좀 더 적극성을 띠게 되면 소위 말해서 배신하는 이런 상황이 이제 오게 되는 거죠. 물론 뭐 개인적인 생활에도 어, 이 초심의 이야기는 어, 많이 할 수가 있어요. 어, 좋은 습관을 가지는 거는 이 초심을 잘 유지하는 사람의 삶이고, 좋게 시작을 했는데 그걸 끝까지 유지하지 못하는 건 이제 초심이 변한 거지. 뭐 우리가 흔히 뭐 작심삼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처음에 먹었던 마음이 변해, 변해 버렸다는 거잖아요. 어, 이런 사람은 뭐든지 끈기가 좀 부족한 경향이 있다 그래요. 초심이 어, 뭐든지 어, 자주 자주 이렇게 바뀌는 사람, 그걸 우리는 변덕스럽다고 하는데, 이 변덕성이 있는 사람들이 어, 사람 관계에도 그런 현상이 좀 많이 나타난다 그래요. 오늘 이 성경은 이 뭐 이스라엘 사람 이야기는 아닌데 아람 나라, 이, 이 이스라엘과 항상 이 적대시하는 이스라엘이 여기 이 나라에 굉장히 괴롭힘을 많이 당한 나라인데, 이, 이 당시에 이제 이 엘리사 선지자가 워낙 나름대로 이제 이 주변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영향력이 크다 보니까 이 아람 나라 왕 벤하닷이 이 엘리사에게 가서 자기 병에 대한 이야기를 자문을 구하는 거죠. 뭐 앞, 앞부분에 오 장에도 나아만이 엘리사를 찾아가는 일, 그것도 나아만도 아람 나라 이인자였는데, 그래서 보면 이 당시만 해도 이 이방 나라 우상의 나라지만은 어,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굉장히 두렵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 이제 이 벤하닷이 무슨 병인지는 모르지만은 어, 자기가 생각할 때는 아, 내가 못 살겠구나, 이렇게 이제 어, 염려가 되는 찰나에 가서 한번 알아보고 오너라 해서 이, 어, 엘리사에게 전해줄 선물을 가득 싣고 이제 가, 가서 알아봤는데, 그 이제 보낸 신하가 이제 하사엘이라고 하는 신하야. 이제 벤하닷 이 세의 이제 오른팔인데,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이 엘리사를 찾아와서 이제 물어보는 거죠. 우리 왕이 병에 걸렸는데 궁금해합니다. 죽을 병인지 살 수 있는 병인지. 그래 이제 엘리사는 아, 이 병으로는 죽지 않는다. 병 때문에 죽는 건 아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죽는다. 이렇게 아주 애매모호하게 이제 아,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심부름 온 이 제이인자 하사엘을 보고 어, 이 사람, 이 엘리사가 어, 당신이 아람 왕이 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 성경에 보면 이제 이 하사엘이 얼마나 못된 인간인가 하는 것이 이제 엘리사 눈에 보인 거죠. 아주 악한 왕. 실제로 이 하사엘은 나중에 왕이 된 이후에 아, 자기가 왕이 된 것을 이스라엘을 괴롭히기 위해서 왕이 되었다 할 정도로 굉장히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왕이, 왕이 돼요. 그리고 엘리사가 그걸 보는 거죠. 벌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줄 왕이 바로 네다, 네가 될 것 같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굉장히 놀래가지고, 아유, 무슨 말씀합니까? 나 같은 개 같은 게 뭐가, 어? 어떻게 내가 왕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하고 어, 돌아와서 자기 왕에게 죽지 않는다고 합시다, 이렇게 전달하고 이튿날 입을 어, 덮어서 질식사시켜 죽여버려 자기가 왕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 이제 흐름은 이런데, 제가 이제 하사엘 관점에서 조금 이 초심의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은 거예요. 어, 이 하사엘은 원래 이제 그, 그 욕심이 있었던 사람은 아니죠. 어, 굉장히 순수했는데 어, 이인자의 자리를 스스로 포기하고 일인자가 되겠다는 욕심을 이제 어, 가지게 된 겁니다. 원래는 이런 욕심이 없었어요. 엘리사와 대화를 할 때까지만 해도 이런 욕심은 그냥 왕의 신하로서 그 자리에서 본연의 책무를 다하리라, 그런 마음밖에 없었는데, 이 엘리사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에 어, 자기 자리는 하찮게 보이고 나도 왕이 될 수 있구나 하는 욕심이 어, 들어버린 거죠. 여러분들 사람 관계도 처음부터 뭐 심각한 어, 갈등을 유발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보통 보면 이제 뭐 상하 관계로 만난다든지 선후배로 만난다든지 아니면 가까운 뭐 지인으로 만날 때 보면 보통 이렇게 따르는 사람들이 있고 또 앞서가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만나면 서로 간에 약속을 하고 우리 변하지 말자. 이 좋은 관계, 이런 만남 우리 변치 말고 끝까지 가자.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사람 관계 하잖아요. 그런데 이래 하다 보면 언젠가는 하나가 이렇게 탁 튕기는 거죠. 왜? 뭐 내가 네 따라다닐 게 뭐 있어? 뭐 별, 니도, 니도 별거 아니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상관이라고 존경했더만은 뭐 니도 별거 아니네. 뭐 니나 내나 뭐 이런 식으로 선배라고 뭐 예예했더만은 별거 아니네. 이런 식으로 이제 자리 위치를 이제 한번 이렇게 바꿔보려고 하는, 별거 아니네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 이게 자기 자리에 처음 만날 때 그 위치 그대로를 유지하면 참 좋은 관계가 되는데, 이 사람이라는 게 안 그런가 봐요. 이렇게 한번 치고 나가고 싶고 저거보다 내가 한번 앞서보고 싶고 이런 어떤 욕구가 일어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들은 오늘까지 사, 살아오면서 뭐 어땠어요? 사람 한번 이렇게 쳐받고 한번 올라본 적 있어요? 뒤통수 한번 때리고 탁 한번 해본 적 있어요? 그런 인간관계 맺어봤어요? 아니면 당해봤어요? 우리 예수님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예수님과 관계는 이제 가룟 유다와의 관계예요. 어, 메시아라고 로마에서 해방시켜 주실 해방자라고 어, 그래 따라왔는데 이거 뭐 따라다녀보면 별거 아니거든요. 맨날 뭐 장인들이나 만나고 뭐 길거리 쓰잘데기 없는 사람들이 만나러 다니고 뭐 가룟 유다가 뒤통수 때리잖아요.
여러분들 그 사람 관계는 한번 만난 그걸 어떻게 하면 유지할 수 있느냐. 그게 건강한 사람이고, 특히 이 신앙인들 세계는 이런 게 생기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 교회 안에도 비일비재해요. 비일비재합니다. 어제 좋았던 사람이 등지고, 뭐 처음에 예수 교회 다니고 나오고 이래가지고 신앙 출발 잘했을 때는 우리 목사님밖에 없다 해놓고 뭐 조금 지한테 섭섭하게 하면 또 목사 쫓아내고, 뭐 이것이 뭐 인간 사는 세상의 현상이라 그러면 뭐 좀 마음의 위로는 될지 몰라도 이 사람 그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하지만은 당할지언정 누구에게 해코지는 하지 마라. 내가 이제 이 목회하면서 후, 따르는 후배들이 있잖아요. 제가 또 교회 소개돼서 갈 데 없는 목사들 보내주기도 하고, 또 없는 놈 내가 데려와서 택도 아닌 것 내가 또 데리고 있으면 또 이렇게 해주기도 하고, 뭐 나는 나름대로 이러는데 그게 다 내 마음 같지 않더라고요. 그게 어느 날 보면 내가 내하고 제일 관계 안 좋은 사람한테 가서 떡 붙어가지고 거기서 또 웃고 떠들고 앉아 있어요. 뭐 제가 뭐 누구하고 더 친하다 뭐 그런 이야기 하는 게 아니고, 나를 적어도 좋은 관계에서 만나서 서로 주고받음이 있으면 욕은 하지 말아야 되지 않느냐는 거죠. 저쪽 편 되었다고 이제 나를 이렇게 이제 어? 한번 공가 보는 거잖아요. 공가 보는 거죠. 참 안타깝고 비참한 거예요. 그런 거는. 불쌍, 그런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예수 안에서 만났는데 뭐 세상에 뭐 술로 만난 친구도 아니고 사업하다 만난 뭐 친구도 아니고 예수님 안에서 만났는, 더구나 또 우리는 목사로서 같이 한 길 동역자로서 가는데 이 세계도 엉망진창이에요. 엉망진창. 이 하사엘이 이제 벤하닷의 신임을 받고 지 병의 안부를 물을 정도로 이 사람을 보낼 정도가 되면 굉장히 가까운 측근이고 지인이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자리에 욕심이 생겼다. 그 초심이 이제 떠나버린 거죠. 그 두 번째는 보면 앞에서는 겸손, 뒤에서는 음흉한 짓을 하는 거지. 하, 엘리사 앞에서도 겸손했어요. 이 개 같은 내가 뭐 어떻게 감히 상상이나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하고, 그리고 그 엘리사 말을 전, 전달하러 왕 앞에 가서도 하, 왕이시여 죽지 않는다고 합디다 아주 있는 겸손을 다 떨면서 해놓고 돌아서서는 어, 죽인다. 이미 계획에 엘리사 만나는 그 순간부터 음, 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이제 이 자리 다툼에서 이 세상이나 교회나 위치에서 다툼이 많이 일어나요. 예, 교회 안에서는 보면 이 장로들 이 사이에 이제 위치가 참 뭐 장립순, 뭐 또 생일순, 나이순 뭐 이런 거. 이거 참 저는 어떤 때는 우리 교회 장로님이 많아서 그런 두 명, 세 명 있는데도 보면 그거 굉장히 따져요. 뭐 연합회 같은 데 가봐야 굉장히 그 따질 거예요. 그거 좀 앞에 가면 어떻고 뒤에 가면 나이 많은 사람 가고 뭐, 뭐 좀 하면 어때요? 시간 있는 사람 일 좀 먼저 하고 하면 되는데, 막 노예도 보면 장님 누가 먼저 받아 그 순서대로 해주세요 해가지고 또 장님 순으로 쭉 이렇게 해놨어요. 그 총대 가면 장로님들 총대에 그 순서를. 예전에는 교회 당에 생긴 그 연, 당에 생긴 순서대로 했었는데 당의 순서대로 하니까 <laughs> 자기가 저 끄트머리가 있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장립순으로 해달라 해가지고 서기가 복잡하게 해놓은 이제 당의 순으로도 하고 장립순으로도 하고 이제 이래 놓은 거예요. 두 개를 해놨어요. 근데 장로 이렇게 빨리 됐다 이거예요. 저는 그런 도토리 키재기 하는 거 보면 참 속으로 참 우스워요. 이게 뭐 중요해. 뭐 장로 십 년이면 뭐하고 일 년이면 뭐하고 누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냐 그게 중요하지. 뭐 십 년 되면 뭐 그게 뭐 그래 중요한 그렇게 신경을 쓰고 열을 받는지. 그러니까 자꾸 이제 이렇게 앞서가는 사람을 이렇게 하고 싶은 거잖아 이게. 이, 이, 이 가룟 유다 같은 경우도 보세요. 예수님이 이제 자기가 원했던 그 수준이 안 되니까 어, 낮에는 예수님 옆에, 밤에는 저쪽에 갔어. 두 세계를 사는 거예요. 우리가 이 교회 생활, 신앙생활, 예수님 따라가는 생활이 뭔가 뒤틀리면 이중적인, 앉아서는 겸손하게 신앙 좋은 것처럼 생각하는 마음으로는 한 보자는 그걸 꼭 하고 두 개를 갖고 있는 두 세계를. 무슨 사람, 무슨 사람이지? 왜 여러분들 사람이 보, 보이는 게 전부고 까짓고 이래 돼야 되는데 보기는 굉장히 겸손, 아, 저 같은 개 같은 게 어떻게 해서 감히 왕이 된다고 말씀합니까? 아, 왕이시여 산다고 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해놓고는 돌아, 돌아서서는 이, 이 완전 엉뚱한 짓을. 낮에는 예수님 쫄랑쫄랑쫄랑 따라다니고 밤에는 저쪽에 가서 예수님 잡아줄 궁리야 돈 받고 거래하고 앉아있고.
예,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이게 안 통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런데 교회 안에 앉아가 그 짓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좀 싫으면 싫다고 이야기를 하든지, 나는 당신 그래봤는데 아닌 것 같네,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잘못했으면 좀 고쳐주면 안 되겠느냐, 이렇게 좀 뭐 건의를 하고, 내가 당신 존경했는데 이건 좀 아니지 않냐, 뭐 이래가지고 그 존경심이 좀 이래 안 되도록 또 이래 할 수도 있고, 또 설사 뭐 존경해서 따라왔는데 아, 뭐 따라다녀 뭐, 뭐 존경할 것도 없네, 이래 되면 아, 난 당신이 이래서 참 좋아서 왔는데 좀 그러네요 하고 이래 말할 수도 있고. 그런데 보통 보면 초심이 변하는 사람들 데미지를 입혀요. 반드시 충격을 줘요. 그냥 조용하게 떠나는 게 아니고 조용하게 헤어지는 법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하사엘이 벤하닷을 그냥 질식사시켜 죽여, 죽여버리잖아요. 그리고 지가 왕이 되는 거예요. 이제 보통 초심이 변해서 두고 보자 하는 이런 사람이 되어버리면 항상 상대방에게 돌이킬 수 없는 충격을 굉장히 안겨버리더라는 것이. 충격을. 이건 보통 보면 이제 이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 일어나요. 멀리 사람들은 뭐 이런 관계가 형성이 안, 뭘 할, 뭐, 뭐 관계가 없으니까. 그런데 뭐 보통 보면 뭐, 뭐 형님 동생 하자, 뭐 하자, 뭐 하자 이런 사이에서, 그 뭐 이거는 뭐 일반 정치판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사람 있는 데는 보통 보면 가까운 측근들이 주로 이제 이런 엄청난 짓을 해서 꼼짝 못하게 만들어 버리고 쫓아내 버리고 자기가 그 자리에 올라가고 이런 현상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도 가룟 유다에 결국 팔리고 죽임당하고, 이제 그 사람이 살아오면서 이제 이게 이제 그 어느 날 보면 함께 해왔던 사람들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학생 때부터 내가 학생 때 어른들, 내가 전도사 때 학생들, 목사가 돼서 거친 교회들마다 쭉 보이잖아요. 여러분 인생도 뭐 별 수 없잖아요. 회사 생활하고 하신 분들은 또 다 이렇게 혹시라도 여러분들 질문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누구 내 좀 유익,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누구 좀 이렇게 해본 적이 있나? 참 가까운 형님이고 가까운 동생이고 가까운 동료였는데 뭐 이래가지고 뭐 해본 적이 있나? 그 여러분들 회개하고 찾아가서 사과하세요. 그런 사람이 있다면, 기억나면. 기억이 없으면 잘 살아온 거고, 기억이 난다면 그런 마음 가지고 여러분들 아무리 뭐 빛난 예수 믿어도 의미 없는 거예요. 사람 했고 그 사람은 지금도 그 충격에 그 아픔에 나만 생각하면 가슴이 섬찟할 정도의 충격을 받고 있는데 지는 잘 살고 있다 그러면 그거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정리해야 될 문제 아니에요? 정리해야지. 더군다나 예수 교회 안에서 그따구 짓 하고 나와가지고 다른 교회 가버리면 그만인가요? 그럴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 안 보면 그만이에요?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주님이 제일 원치 않는 것이 사람 상처내는 거잖아요. 사람 힘들게 하는 거잖아요. 이런 짓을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낮과 밤이 다를 정도로 해놓고는 아무런 그거 없이 또 교회 생활은 태연하게 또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 벤하닷은 바로 자기 제일 믿었던 하사엘에게 죽임을 당하고 어, 끝이 나요. 그 하사엘이 왕이 된 이후에 이제 이 이스라엘 관계 어, 더 악화되고 이 엘리사가 이야기하는 대로 고통을 이스라엘에게 주는 거예요. 못되게. 그러면 초심 변하는 사람들이 이런 못된 근성이 있기 때문에 변하는 거거든요. 사람 착한 사람은 절대로 안 변해요. 변할 수가 없죠. 내가 저 사람 상처 줄 수가 없잖아요. 마음이 아픈, 내가 먼저 아픈데. 근데 초심이 변하는 변덕이 심한 사람들은 일상에서 자기는 잘 안 아파요. 아프면 그 짓 안 하지요. 안 아프니까 남들을 아프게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정상성을 가진 사람들은 남을 해코지 하려고 하면 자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포기를 하죠. 아이고, 막, 뭐, 됐다, 막 모른 척 하자. 아이고, 막, 막 못 들은 척 하자. 이래버리지. 두고 보자고, 내가 니한테 어떻게 했는데 니가 이럴 수 있냐, 뭐 이런 짓 안 한단 말이에요. 그래 하려고 하면 내가 에너지가 다 빠져야 돼. 힘들어. 더군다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그런 마음 가지고 기운이 다 빠진 사람 무슨 기도를 할 수 있겠어요? 무슨 교회 생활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겠냐 말이에요. 아, 말씀을 정리해보면 초심이 변하는 사람 근본성에서 좀 문제 있는 거 아닌가. 그래, 여러분들 제가 한 번씩 사람 관계 요즘 이야기하는데 변덕심 있는 사람하고는 가까이 하지 마세요. 교인이라도. 어제 했던 말 다르고 오늘 했던 말 다르고 약속 이랬다 저랬다 뭐 이런 사람하고는 여러분들 그 가까이 안 하는 게 좋아요. 안 하는 게 좋아요. 왜? 근본 바탕이 상대방 존중할 줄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한마디 뱉었으면 끝까지 지켜줘야 되고, 한번 좋은 관계 우리 유지하자 그러면 천국 가서 만날 때까지 좋게 가야 되고, 뭐 그런 꾸준함, 끈기, 그런 인간성이 있어야 되지. 좋을 때는 요랬다, 또 뭐 할 때는 저쪽에 가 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거는 여러분들 언젠가는 내가 피해를 입게 돼 있어요. 그래 여러분, 사람 좋다는 거 있잖아요. 왜요? 아, 저 사람은 너무 좋아, 이런 사람들 아, 여러분들 조금 피곤해질 때가 있어요. 모두에게 다 좋으면 피곤해질 수 있어요. 중심을 잡고 yes와 no가 좀 조금 더 분명하고 나와의 관계가 좀 더 정확하고 명확하고, 이런 사람 관계가 꾸준히 유지가 돼요. 이제 벤하닷과 하사엘의 관계, 오른팔로 믿어줬던 그놈이 <laughs> 그놈에게 죽임을 당하고 끝나는데, 신앙인은 인간관계가 우리 주님처럼 처음과 끝, 주님과 가룟 유다예요. 가룟 유다는 버리지만 주님은 끝까지 가룟 유다를 가지고 갑니다. 이거 우리 배울 게 많잖아요. 파는 현장에서도, 의인을 하고 오는 그 현장에서도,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도 주님은 가룟 유다로 같이 가요. 한 번도 떠나지 않아요. 가룟 유다와 같이 가요. 이런 인간관계 우리 좀 배워야 되지 않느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